노다지IR썰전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이야기 나눌 기업은 바로 큐렉소입니다. 음, 주로 정형외과 수술 로봇, 또 재활 로봇 분야를 다루는 의료 로봇 전문 기업인데요. 오늘 핵심 질문은 이겁니다. 큐렉소가 작년에 인도 시장에서 겪었던 그런 어려움을 딛고 과연 기술 개발과 글로벌 시장 확장을 통해서 어, 계속 성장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저는 큐렉소의 미래 상당히 밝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저는 반대로 큐렉소가 넘어야 할 산, 그리고 또 위험 요인들이 어, 꽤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좀 더 신중하게 봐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물론 뭐 이천이십사 년에 인도 파트너사 문제로 잠깐 주춤했던 건 사실이죠. 하지만 이미 작년 사 분기부터 인도 매출이 다시 회복세로 돌아섰고요. 올해 상반기에는 turnaround까지 성공하면서 어 뭐랄까 위기 관리 능력을 확실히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이제 인도 현지 법인도 세우고 파트너도 여러 곳으로 늘리면서 리스크 관리도 강화했고요. 여기에 더해서 그 고관절 수술 로봇 신제품 큐비스 조인트 이백 이것도 출시했고 앞으로는 어깨, 발목, 손목까지 이 적용 범위를 넓혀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글로벌 시장 공략도 어, 꽤 착실히 진행 중인데요. 일본 인허가는 올해 삼월에 이미 끝났고 유럽 씨이 인증은 아마 올해 십이월쯤, 그리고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은 내년 상반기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인도 말고도 말레이시아, 러시아, 중남미 같은 새로운 시장을 계속 개척하면서 수출 국가도 다변화하고 있죠. 아, 그리고 완전 자동 수술 방식이나 그 여러 회사 임플란트랑 다 쓸 수 있는 오픈 플랫폼 전략, 또 AI 기반 기술 같은 이런 기술력도 큐렉소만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재활 로봇 분야 확장, 이것도 빼놓을 수 없는 성장 동력이고요.
글쎄요. 인도에서의 그 매출 급감이랑 적자 전환 경험은 어, 결코 가볍게 볼 사안은 아니라고 봅니다. 비슷한 문제가 또 생기지 않으리란 보장이 없잖아요. 전체 인력의 절반이 알앤디 인력이라는 점, 이건 물론 기술 투자를 보여주는 거지만 어, 이렇게 많은 연구 개발 비용이 과연 지속 가능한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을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합니다. 그리고 인허가 문제도 현실적인 걸림돌이죠. 씨비스 조인트 로봇. 이게 아직 에프디에이나 씨이 승인 사례가 많지 않아서 혹시 지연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고요. 이천이십 년 에프디에이 승인 목표 아직 시간이 좀 남았고 계획대로 딱딱 진행될지는 사실 미지수입니다. 글로벌 시장에는 이미 뭐 짐머바이옴의 스트라이커 같은 아주 큰 기업들이 딱 버티고 있거든요. 후발주자로서 이런 선진국 시장 뚫기가 아, 정말 쉽지 않을 거고요. 또 가격 경쟁력을 앞세운 중국 기업들 추격도 상당히 매섭습니다.
국내 시장만 봐도요. 정형외과 로봇 도입률이 아직 이십 퍼센트 수준이고 수술하는 병원 중에서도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만 쓰고 있다고 해요. 특히 척추 로봇은 아직 보험 수가 적용이 안 돼서 병원 부담이 크다는 점, 이런 걸 보면 시장 확대가 생각보다 더딜 수도 있다는 거죠. 생산을 연 이백 대 미만 팔리면 외주에 맡긴다는 방침도 이걸 장기적으로 봤을 때 생산 안정성이나 비용 효율성 측면에서 최선일까 하는 의문이 좀 들고요. 로봇 한 대당 실제 수술 횟수가 하루에 한 번에서 네 번 정도, 아직 그렇게 높지 않다는 점도 있고, 또 소모품이나 에이에스로 추가 매출이 얼마나 안정적으로 나올지 이 부분도 좀 불확실합니다.
인도 시장 리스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현지 법인 설립이나 파트너 다각화를 통해서 이제 충분히 관리 가능한 수준으로 만들고 있다고 봅니다. 네, 물론 올해 예상 인도 매출 비중이 육십일 퍼센트로 여전히 높긴 하지만 수출국을 계속 늘리면서 특정 시장 의존도를 낮추려는 노력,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유럽 씨이 인증이 연내에 완료될 걸로 예상되는 점도 아주 중요한 진전이고요. 이런 노력들이 하나하나 쌓이면 글로벌 시장에서 입지가 달라질 겁니다.
하지만 그 인도 리스크가 완전히 사라졌다고 단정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요? 현지 법인이나 파트너 다각화가 과거와 같은 문제를 백 퍼센트 막아준다고 장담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리고 말씀하신 말레이시아, 러시아 같은 신규 시장 개척에는 분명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 텐데 이게 단기적인 수익성에는 좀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고 난 후에 그 강력한 경쟁자들이 있는 선진국 시장에서 점유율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 이게 진짜 큰 숙제 아닐까요?
바로 그 경쟁을 이겨낼 핵심이 기술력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수술 전 과정을 로봇이 알아서 하는 완전 자동 기술이라든가 특정 회사 임플란트에 얽매이지 않는 그 오픈 플랫폼 방식은 의사들 입장에서도 그렇고 병원 입장에서도 상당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거든요. 유연성이 높아지니까요. 여기에다가 고관절 외에 어깨, 발목 등으로 적용 부위를 계속 넓혀간다면 경쟁사들과 확실히 다른 점을 내세울 수 있습니다. 재활로봇처럼 아직 경쟁이 덜 치열한 새로운 시장을 먼저 선점할 기회도 있고요.
음, 기술 자체는 뛰어날 수 있지만 그게 곧바로 시장 성공으로 이어지는 건 아니죠. 국내 보급률이 여전히 낮다는 게 어떻게 보면 그걸 보여주는 거고요. 건강보험 수가 문제처럼 병원이 로봇을 도입하기 쉽게 만드는 그런 현실적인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으면 기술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오픈 플랫폼이 항상 장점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특정 임플란트 회사랑 아주 긴밀하게 협력해서 최적화된 솔루션을 제공하는 그런 경쟁사 전략도 무시할 수는 없죠. top tier 기업들하고의 어떤 브랜드 인지도 차이, 또 중국 기업의 가격 공세 이런 것도 다 넘어야 할 과제고요.
수익성 면에서는 올해 상반기 turnaround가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제 이익을 내기 시작했다는 신호니까요.
그리고 전체 매출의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를 소모품에서 내겠다는 구체적인 목표도 세웠고요. 현재 생산 규모를 생각하면 외주 생산이 오히려 고정비 부담을 줄이는 더 효율적인 방식일 수도 있습니다. 판매량이 충분히 늘면 그때 가서 자체 생산 전환도 당연히 고려할 수 있겠죠.
흑자 전환 자체는 물론 긍정적 신호입니다. 하지만 과거에 적자였던 기간이 꽤 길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소모품 매출 목표, 그게 과연 달성 가능할지, 특히 인도에서는 소모품을 재활용하는 사례까지 썼다는 걸 생각하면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에이에스 매출도 아직은 초기 단계라서 의미 있는 규모가 되려면 시간이 꽤 필요할 겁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핵심 제품 생산을 계속 외주에만 의존하는 게 안정성이나 수익성 측면에서 과연 최선일까 하는 고민은 계속 필요해 보입니다.
네, 정리하자면 큐렉소는 인도 시장에서의 어려움을 잘 극복하고 혁신적인 기술과 또 글로벌 시장 다변화라는 뚜렷한 성장 스토리를 써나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특히 오픈 플랫폼 전략과 적용 부위를 계속 넓혀나가는 것이 앞으로 큐렉소의 성장을 이끌 핵심 동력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렇죠. 긍정적인 변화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의 리스크가 정말 완전히 해소되었는지, 그리고 치열한 글로벌 경쟁 속에서 그 기술적 우위를 실질적인 시장 점유율로 연결할 수 있을지, 또 인허가나 시장 확대 같은 현실적인 과제들을 순조롭게 풀어갈 수 있을지는 여전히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 결국은 꾸준한 수익성 개선과 안정적인 생산 능력 확보, 이것이 큐렉소의 장기적인 성공을 가늠할 중요한 열쇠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큐렉소의 앞날에는 기회와 도전 과제가 명확히 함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여러 관점들이 시청자 여러분께서 큐렉소라는 기업을 이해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관련 자료들을 직접 찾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노다지 썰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